마음이 두 번째 이야기에서 최동욱이라는 역할을 맡았고요.
일로 와 봐봐.
필브라더스라는 악당들에게 마음이를 빼앗겨서 많이 아파하는 역할이었어요. 네.
저희는 필브라더스라고 마음이를 납치해서 나쁜 범죄를 저지르려고 하는 악당들입니다. 근데 마음이가 우리가 했던 계획을 수포로 만들죠. 그래서 끊임없이 마음이를 괴롭히고 납치해서
우리 계획을 마음이 숲으로 만들었어.
수포로 이렇게 만들어요.
많은 분들이 사랑을 해주시지 않을까 많은 기대를 갖고 있는데 좋은 영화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마음이 두 번째 이야기 송중기였습니다.
살아있겠지.
마음이 화이팅!